지돈지기 백전백승, 이게 오늘 제목입니다. 부제는요, 돈은 명약, 명물, 명품. 지피지기 백전백승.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입니다. 지돈지기 백전백승. 돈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입니다. 부자 되고 싶은가요? 때를 기다리고 은인자중하며 10년간 실력을 키우고 20년간 귀인을 기다리며 30년간 하늘을 감동시키시오. 아씨, 젠장 어느 세월에. 아, 나 못 기다려요. 그래요? 그럼 빨리 부자 되는 방법을 말해드릴게. 아빠와 아들이 손잡고 큰 길에 나가세요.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 부자가 어디 아들이 가나벼? 아들이 없다고? 그러면 소금을 준비하세요. 다음, 부엌칼을 준비하고 칼로 소금을 반토막 내세요. 그러면 소금이 소하고 금으로 반씩 분리됩니다. 자, 돈이란 무엇인가? 돈이란 무엇인가? 받는 걸까? 주는 걸까? 받을 땐 꿈속 같고 줄 때는 안타까워. 돈에 웃고 돈에 울며 살아온 내 가슴에 무지개 뜨네. 자, 여러분, 돈 있으면 한국만큼 좋은 나라 없어요. 그야말로 무지개 인생. 하지만 돈 없으면 무지 개 같은 인생 됩니다. 자, 무지개 뜨게 해드릴 테니 기억하세요. 돈은 뭐다? 명약, 명물, 명품. 돈은 명약입니다. 학창시절 신촌 목화룸사롱에서 대리기사 할 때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콜 받고 가니까 차가 계단에 있는 거예요. 2호선 이대역 있잖아요. 거기서 신촌역. 그걸 가다 보면 거의 다 가서 우측에 지금도 있어요. 2024년도 현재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에 몇십 년 전에 차주가 음주운전하다가 길을 잘못 들어서 계단에 걸린 겁니다. 살펴보니까 40원 벌려다가 장가도 못 가고 목숨을 잃을 판이요. 심장이 뛰는데요. 운전 거절했어요. 그러니까 차주가 지체 없이 제안합니다. 10,000원 계약했잖아. 그러니까 위험수당까지 합쳐서 2만 원 줄게. 아, 그래도 심장 뛰는데? 그랬더니요, 당황하던 차주가 잠시 머리를 굴리더니 10만 원을 꺼내는 거예요. 10만 원. 응? 그때 5만 원도 없던 시절 10,000원짜리 쉬어가지고. 원래 금액의 10배를 본 순간 갑자기 심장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차 빼주고 돈 받을 순 없다. 돈 받고 차를 빼줬어요.
왜? 심장이 편안하니까. 차 좀 보고 앞에서 밀으라고 밀리지 않게. 정말 돈은 명약입니다. 심장까지 튼튼하게 해주는 명약, 바로 돈입니다. 두 번째, 돈은 명물입니다. 소상공인을 거쳐서 중소기업을 지나서 중견기업을 통과해서 지금은 대기업의 반열에 올라선 A사 창업자 김 회장. 일반 직원은 언감생심, 김 회장 얼굴 보기도 힘들어요. 그런 창업자 김 회장이 젊은 김 부장을 직접 알현한다고 해서 회사가 난리가 났습니다. 20대 중반 새파란 김 부장을 만난 자리에서 감격에 겨운 김 회장이 격려의 악수를 건넵니다. 자네가 우리 회사 역사상 최초로 입사 3주 만에 주임되고 다시 3주 만에 대리되고 다시 3주 만에 과장되고 다시 3주 만에 차장되고 다시 3주 만에 부장된 그 전설적인 인물이군. 대단해. 이 친구 명물이군. 명물이야. 앞으로도 우리 회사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게. 알았나? 그러자 젊은이가 한마디 합니다. 알았어, 아빠. 3번. 돈은 명품입니다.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나라 큐바가 드디어 2024년도 우리나라와 수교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뭐니 뭐니 해도 머니, 즉 경제의 힘이 큽니다. 돈 없으면 난리잖아요. 여러분, 밥 한 끼 먹는 게 그게 천국입니다. 밥 한 끼 주는 사람, 그게 천사입니다. 큐바. 근데 음악하는 우리 딸 밴드 이름이 큐바니즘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큐바에 관심이 있었는데 정말 반갑습니다. 큐바에게는요, 대한민국이 명품 국가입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핸드폰, 현대, 차, 기아차, BTS, 손흥민, K드라마, K방산 다 명품이죠. 우리가 아까 돈을 명약, 명물, 명품으로 비유했잖아요. 우리는 명약, 명물, 명품을 명약, 명물, 명품을 어떻게 소중히 다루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돈을 소중히 다루세요. 돈도 귀가 있거든요. 돈도 감정이 있어요, 여러분. 돈 기분 나쁘게 하지 마세요. 특히 다음 같은 말은 절대 금지입니다. 아씨, 돈이 원수요. 아씨, 돈이 치사하고 돈이 더럽다. 아, 돈이 왜 원수요? 돈이 왜 치사해? 돈이 왜 더러워? 그걸 나쁘게 쓰는 놈이 원수고 나쁘게 쓰는 놈이 치사하고 더러운 거지. 원장님, 원장님, 유명 베스트 작가가 그랬는데요. 돈을 더럽다고 그러던데요. 그 사람 독자에겐 그렇게 말하지만 본인은 돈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요. 여러분, 돈을 사랑하세요. 돈도 귀가 있고 눈이 있습니다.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지폐를 꺼내보세요. 그럼 그 끄트머리에 길쭉하게 있죠? 그 귀예요. 약간 동그란 거 있죠? 그게 눈이에요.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고 속삭이는 말은 돈이 듣습니다. 돈에 귀가 있는지도 모르고 돈에 눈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동안 난 함부로 말했습니다. 한참 내 책이 교보문고 경제 코너 1등 떡하니 꽂히고 아침마당에 뭐 어디에 강의 다니면서 기대 등등하던 시절. 그러니까 뭐 집안 곳곳 여기저기 코트 속, 가방 속, 이불 속, 서랍 속 100만 원 현찰이요. 봉투째로 있었어요. 대부분은 계좌로 들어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찰로 들어온 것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제가 당시 1시간 강사로 100 불렀거든요. 교만이 하늘을 찌르던 시절, 하루는 돈도 너무 많으니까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인상 쓰면서 말했습니다. 아씨, 돈 냄새. 아, 나 이게 싫어, 이게 싫어. 풍요를 경험했으니까 비촌 경험도 하고 싶은데 <laughs> 말이 씨가 될 줄 그땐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말하고 얼마 있다가 IMF로 강의 canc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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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cel. 또 얼마 있다가 세월호로 강의 캔슬. 특히 웃는 강의 금지. Canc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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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지, 금지, 금지. 또 얼마 있다가 코로나로 웃는 강의든 안 웃는 강의든 모두 캔슬. 방정 맞은 내 입술로 IMF 코로나 시대에 고통당한 동료 강사, 동료 무대인, 동료 시민들께 고개 숙여 죄송합니다. 그러니 돈 듣는 데서 말 조심하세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잘해주는 사람과 만나고 싶죠? 나 모욕하는 이거 꼴도 보기 싫죠? 돈도 똑같아요. 자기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옵니다. 싫어하는 사람 떠납니다. 지갑이 나올 때도 가지런히 인물은 앞으로, 숫자는 뒤로. 말도 이쁘게 하세요. 돈아 사랑해. 어라? 어떡해 어떡해 구겨졌네. 내가 펴줄게. 매일 다림질하는 내 맘 알지? 친구도 데려와. 마무리! 자, 같이 부자 됩시다. 다 같이 외쳐! 지돈지기 백전백승, 지돈지기 백전백승, 지돈지기 백전백승. 돈이 뭐라고요? 명약, 명물, 명품. 한 번 더! 명약, 명불, 명품. 한 번 더! 명약, 명물, 명품!